땅땅. 왜 또 대박이야. 일단 달리세요. 일단 달리셔야 돼요.
오, 가진 뚫었네.
방산맵도 있어.
뭐야, 자넨도 방 뚫었어요.
이거 아세요?
아니요. 봐야 알 것 같은데 어딘지 대충 알 것 같긴 한데. 오, 이건 좀 많거든요, 구간이.
아, 뭐야, 어?
어디 가세요?
광고도 있긴 있어요. 저 태양형님, 이거 맵탐험은, 태양형님, 맵탐험은 이거 하나씩 올려주세요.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맵탐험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알겠죠? 뭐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방산 꼬불꼬불 다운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하나씩 테마 하나씩 정해서 올려주세요. 자, 일단은
아, 여기.
여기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여기 어딘지 알았다.
자, 앞으로 오셔서 일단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일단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첫 번째는 여러분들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밑에 여기 뭐 밑에 여기 계란 같은 거 보이세요? 이거? 여기 계란 여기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계란 같은 거 보이시죠? 저기 내려가 볼게요.
오, 뭐야, 이거 누가,
자, 밀어봐.
아, 여기도 밀어야 되네? 또 고난이.
아, 야, 쉽게 가자. 일로와. 여기 밀어. 일로 와봐. 저기 말고 쉽게 가는 거.
어디.
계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밀어봐.
아, 여기 있구나.
여기로 해갖고 갈 수 있어요.
거기. 오케이.
됐어. 자, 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친구들, 다음은 날 밀어볼까?
자, 들어와 보세요. 계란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친구들, 다음은 날 밀어볼까?
자, 밀어봐.
아니. 나를 밀어볼까, 친구들? 밀어볼까? 좋은 말 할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밀어 빨리 좋은 말 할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 친구, 좋은 말 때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자, 일로 오세요.
예, 왔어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로 떨어지라고요?
딴딴딴딴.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지세요. 어? 아, 죄송해요. 이거 살짝 떨어져야 돼요. 아, 죄송해요. 오랜만에 해갖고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친구.
감을 잃었어.
아, 친구들, <laughs> 이제 나를 밀어볼까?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딴딴딴딴. 자, 네 번째 출발할까요?
아, 좀만 기다려보세요. 친구들, 좋은 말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자, 밀어봐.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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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한 명만 미는 게 좋을, 야, 야, 야. 아이, 죄송합니다. 좋은 말 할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친구들.
아, 디스 형님 오랜만입니다. 디스 형님 오랜만이세요. 자, 노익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노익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노익에서 요 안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애들이 지금 물세현이 못 들어와서 끙끙거리고 있습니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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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왔어, 왔어, 왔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그렇지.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잘 돌리세요. 여기 잘 보세요, 내가 하는 거. 대각선으로 이렇게 부셨어. 아.
그 썼는데 그 앞에 무엇이 가방 같은데?
잠깐, 내가 내 혼자 해볼게, 그냥. 나 오랜만에 해갖고 까먹어가지고. 아, 잠깐, 나 오랜만에 해갖고 까먹었어.
잠깐만, 나 왜 나왔어? 아.
밀어주세요, 그러면. 내 혼자 할게, 그냥. 그냥 방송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
오케이.
아, 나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모르겠어, 얘들아.
가운.
내밀어줘, 내밀어줘.
자, 화이트 들어갔고. 오케이, 화이트 들어갔다. 거기 흰둥이 다시 나왔다.
오랜만에 하니까, 아, 막힌 건 아니에요.
친구들.
됐어.
자, 친구들, 다음 나를 밀어볼까?
막힌 건 아니고, 여기서 살짝 떨어져야 돼. 아! 아, 왜 안 되지?
아니, 좋은 말 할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잠깐, 나 한 번만 더. 나 오랜만에 해서 이게 잘 안 돼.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겠어. 어떻게 했더라, 이거? 요즘에. 오랜만에 하니까 안 되더라.
내가 볼 때 오른쪽으로 부스터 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나를 빨리 미는 게 좋을 거야, 지금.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형님들. 이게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가면아 밀어봐. 아니, 이 마피 뭐야, 스타커. 이 사람 방해하는데?
아니, 막힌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 왜 방해해, 이 사람. 오케이, 강현아 밀어봐. 아니, 강현아.
마지막 안 되면 포기. 자, 마지막 안 되면 포기할게요, 그냥. 자, 마지막, 나 밀어봐.
아,
아, 마지막 안 되면 포기하자.
아니.
아, 오랜만에 하니까 안 돼, 이거. 어떻게 했었지? 모서리 부딪히네, 자꾸.
아니, 건성님. 건성건성 밀어봐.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나 됐어, 됐어, 됐어. 아, 드디어 성공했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해갖고, 이 밑에 계란으로 내려와줘요. 그 밑에 떨어지면은 블랙홀이에요. 여기는 밑으로 내려와집니다. 자, 그래갖고 여기 밑에 내려와갖고, 여기다가, 예,
신동님, 나 좀 도와줘, 나 좀. 아니, 거기로 밀면 안 되지. 여기 밀어야지. 위쪽, 위쪽, 위쪽으로 밀어, 위쪽, 아래쪽으로.
글을 하나 새기겠습니다.
아, 그냥 혼자 신뚫한다, 씨. 비켜, 비켜, 비켜. 나 혼자 뚫게. 아이씨. 와. 이 사람 할 마음이 있나?
<laughs> 아, 러붕이 왔네요. 자, 러붕이 왔으니까 러붕이를 위해서 제가 글을 하나 쓰겠습니다. 러붕이 왔네. L
아, fuck shit. 좋은 말 때 미는 게 좋을 거야, 친구들.
L 아씨, 잠깐만. L 러브를 위해서 글 하나 쓸게요. L L
아니, 그렇게 밀면 안 된다니까? 아, 아니, 오케이.
O
아, 진정해. 아, 진짜. 신동님, 님 밀어봐요. 아, 아니.
L O 러브를 위해서
아,
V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못 미냐?
L O V V E E까지 E.
아, 이 사람 때문이구만. 이 전국 뱃살 독순.
Love. 자, LOVE. 아씨, 뭐야, 이거 날파리. 아씨. 자, 러붕이, 글자 써줬습니다.
스카이프 물세.
여기서 떨어지면요, 복구 안 됩니다, 이제 또. 여기서 떨어지면은 블랙홀이에요. 참고로, 여러분들.
스카이프 물세예요, 물세.
이렇게 떨어지면은 블랙홀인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냥 물세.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하나 더 있어요, 옆에. 여기 옆에 하나 더 있죠? 네. 여기 하나 더 있죠, 새로운 거.
오케이. 뚫었어, 뚫었어.
여기다가는 하트를 하나 그려줍니다. 예, 여기다가는 이쁘게 하트를, 우리 러브를 위해서 하트를 이쁘게 그려줍니다.
백화님 거. 백화님 글로 어떻게 가요? 오른쪽으로 쭉 스탑?
네, 떨어지면 돼요. 러브를 위해서 하트를 이렇게 딱 이쁘게.
박았다. 아, 어떻게 가지 않았다.
자, 그렇습니다. 야, 하트가 안 보여. 하트가 안 보여, 씨. 자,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나 더. 자, 밀어봐, 여기. 터널 마지막 가겠습니다.
뭐야, 거의 끝났어요? 아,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밀어봐.
빨리, 빨리, 빨리. 팝콘 오기 전에, 팝콘 오기 전에, 빨리.
밀어. 아, 팝콘.
아, 팝콘 왔다. 큰일 났다, 이제.
팝콘 왔다, 팝콘 왔다. 망했다, 이거.
아,
러붕이 술 많이 먹었어요?
팝콘들이
아무리 자꾸 러브한테 별풍선 쏘라 그래, 얘들아.
이제 술김에 쏜다니까? <laughs>
<laughs> 안 돼! 러붕이 그러다가 술김에 별풍선 쏘면 안 돼, 얘들아.
술김에 막 <laughs> 술김에 쏜대.
술중풍담이라고? 러붕이 지금 많이 취했어, 얘들아.
한 명씩만, 한 명씩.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서 카즈메 선생님 어서 오시고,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3, 2, 1, 뽕. 자, 들어왔죠, 안에. 들어와서 저기 밑에 계란 보이시죠? 3개 있습니다, 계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가기가 좀 빡세요, 이거는. 이 맵은 좀 가기가 빡셉니다. 이 맵은 좀 가기가 빡세요. 계란 3개 있죠?
아, 까비, 까비. 다시, 다시.
이 맵은 근데 좀 가기가 빡셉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여기. 오케이, 힌트는 뚫었다.
오케이. 건성님, 밀어보시오. 아, 건성님, 건성건성 밀지 말고 제대로 밀어보시오.
오케이! 갔어요! 와, 성공! 자, 왔어요. 밑에 세 개죠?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하나. 자, 1번. 1번. 그리고 여기 옆에 2번. 2번. 자, 2번. 2번이고요. 그다음 3번. 3번 계란. 3번 계란 여기. 3번. 세 개죠? 성공?
아, 못 가겠다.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인정? 계란 노른자. 동글뱅이 하나 그려주고. 계란이 왔어요. 맛 좋은 계란이 왔어요. 인정? 자, 이렇게 노르테유에서 이렇게 밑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란이 있는 이곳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연타 드리프트 연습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예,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인정하십니까? 택환아, 이거 왜 하는 거냐, 노잼인데 라고. 아니, 뭐, 신기한 맵들 보여주는 거죠. 빤쭈님 들어가시고요. 빤쭈님 들어가시고, 예. 자, 일단 꼬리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카트라이더 이제 좀 약간 신기한 것들 보여주는 거지, 그냥. 카트라이더 이제 뭐 신기한 것들 그냥 보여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걸 마무리하고요.